학점이 아니라 받아쓰기 4점이겠지.
<laughs> 아니에요. <laughs> 주방, 주방 콜하세요.
내려갈게요, 내려갈게요.
확인하세요.
네.
파이팅. 라인 부좋아요?
오, 미친.
루슈필.
오.
나이스.
이제 잡았어요.
라인 부좋아?
어, 쏘리, 쏘리, 쏘리. 어, 루시우 늘었어.
이속 이속.
장전.
디바 부좋아해요?
라인 1벤이요.
저 힐 가능.
나 좋아 달아놨어요?
힐하고 있어요.
확인.
수면 빠짐?
라인 부좋아해요?
갑시다. 디바 이렇게 되나?
어휴.
제가 했어요.
다시 디바 부좋아?
뭐야, 이거.
아, 터졌는데?
라인 부좋아?
저 힐 막힌다.
우리 라인 케어 되나?
저 힐 막혀.
까비.
발배.
이속 이속 이속.
아유, 제 초월을
까비.
튀어 튀어 튀어.
좋아.
어, 다리가 개딸핀데?
튀어.
어, 잡고 싶은데?
난 닮았다.
일로 와요! 아, 내가 디바 살렸다. 어, 근데.
이거 자폭 전에 말 좀?
네네네, 말해드릴게요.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요. 라인님, 어디 계세요?
비트 없어요.
아, 이거 저 쓸게요.
이거 저도 날릴게요.
어, 네네. 주방 없어요?
다 뛰었는데?
어이, 망쳤다.
괜찮아요.
나이스.
나이스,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나이스. 라인 방벽 빨아들이.
이속 이속.
힐 밴 빠졌다, 힐 밴 빠졌다.
어?
라인 부좋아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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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이.
계속 이속.
디바 사운드 나는데? 디바 사운드.
그 라인 필.
어, 저거 딸핀데.
안 보여.
빼야돼 빼야돼.
안 되겠네.
하나 있어가지고.
이속이야.
디바 2층에 있어요, 오른쪽?
네.
와, 뒤집 뻔했네. 씨.
뽕 언제든 콜해.
주세요.
아,
어, 안 돼.
어디 갔노?
버릴게.
저 파란색 날라갔어요.
야.
어,
상대 초월 빠진 건가?
저희 루시우 고수인데?
자날?
뭐야, 왜 뛰어?
내가 혼내줄게.
오케이, 혼내주세요.
아, 뭐 자날한테 이러고 있어.
뭐야, 내요.
주방 없어요?
주방 어때요, 저희? 어, 자리야 부좋아?
똥 줄래? 아니,
루시우 없고요.
나이스.
나이스. 계속 이속.
디바 부좋아? 아, 라인 부좋아요?
어, 다리 딸피, 다리 딸피.
자리야, 자리야, 키워. 나이스.
계속 이속 계속 이속. 왼쪽에 뭐 하나 못 빠졌는데? 아나. 자리야 자리야
자라,
라인 부좋아.
자리야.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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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라인 개 던졌는데?
잠시만. 우리 라인 지켜줘야 되는데.
어, 왜 여기 오시나? 나이스.
선철.
아니, 루시,
네, 선출할게요.
이거 자폭 쓸 때 말해드릴게요.
네.
네.
와, 딜은 누구지?
이렇게 할 거예요?
쟤네 2층 오거든요. 루시님.
아, 정면인데?
네, 확인.
아, 정면이다, 정면, 정면.
주방 가능해요?
라인 부좋아요?
가능한가요?
아, 전 가능.
빨릴게요.
나이스.
어,
도시 없는데?
나이스.
디바 부좋아?
자, 이쪽에
어,
뒤에 야타, 뒤에 야타.
앞에 아나까지.
아, 차차차!
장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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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나 컷. 디바. 못 잡겠다. 어?
아이고.
아이고.
케어 감사.
아, 주방 없어.
어우야.
아이고, 빠르니까 괜찮을 듯? 저희 궁 있는 걸로 막읍시다잉.
네.
가능해요?
루시우 왔어요.
아,
아이고.
뻥 있어요?
이렇게 먼저 쓰셔야 돼. 방 있어요?
장전?
이러면은,
방벽 갈려요, 상대.
저요?
방 있어요? 이거 끝나고 쓸게요, 끝나고 쓸게요.
피 관리 안 돼서 줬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인 밀었어.
디바 부좋아?
나이스, 잘 밀었다. 오, 주방 잘못 갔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디바.
죄송해요.
나이스, 나이스. 라인
온라인
이걸 조금 앞에 방벽 없어요.
부좋아해요?
터지는데?
방벽 없어요.
쉴드
확인, 확인.
네.
깔아드림.
라인 부좋아?
주방 가능해요, 라인?
깨웠어요, 제가.
장전.
그냥 막 드셔도 돼요.
어, 네네네. 어, 씨발!
안 보여요?
아,
아,
아이고, 아, 공 3퍼인데.
라인 부좋아?
뒤에 루시우.
라인 필, 라인 필.
뒤에 루시우 우리 하나 물리고
아나,
루슈필.
우리 라인 힐 막타.
루슈 컷?
샤라도 필.
내가 맞아줄게, 내가 맞아줄게.
아,
아이, 죽었네.
따가요, 빼.
이거 왼쪽으로 빠져, 왼쪽으로.
하하하. 어, 죄송합니다. 힐을 못 넣고 있네.
난 추월은
아니, 이것들이 왜 자꾸 5% 귀스래.
주방, 나도, 이제 나도 나.
아나 부좋아?
아우, 저.
아,
아이고.
까비. 어, 나 이거 주방 안 줘도 돼.
장전. 나이스.
이속. 라인.
뭐, 제 뭐냐?
아, 깨우시, 아이고.
나?
아이고, 재영성 라인 깨웠어요.
오케이.
인가 라인 원?
우리 아나
라인 맞다이.
저 이런데 제가 쓸게요.
없어요.
어이.
앞에 야타, 앞에 야타.
거기 낙사당했다, 야타 가능?
헐.
우리 하나 없어요.
우리 아나 없대.
네.
뒤에 루시우, 뒤에 루시우.
라인 이거.
뭐야.
루시우 소리 나는데.
아, 돌진 끝난 타이밍.
아, 루시우 이게 안 죽어?
기반이 조심. 아이, 루시우 정말.
네네네네.
이속이야, 이속이야.
아!
힐 밴이야. 아이고, 내가 맞아줄걸.
이속이야.
상대 망치 있어. 아깝다.
섰어.
못 살릴 것 같아.
다시 하면 똑같이 regroup해서 하면 했어요. 얼마나
라인필, 라인필.
라인 못 살릴 것 같은데?
아!
살렸다. 다행이다. 라인 부조화예요?
네. 장전이에요.
다시 라인 부조화.
어, 루시우 가는 중인데?
저 죽네요.
저 아직 안 썼어요.
야타 가는 중, 자리아님도 가는 중.
루시우 슬립, 뒤에.
아, 망치 늦었다.
아나 지키고.
라인 1벤, 라인 1벤.
라인, 라인, 라인벤, 라인벤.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커, 라인커.
장전.
디바 부조화예요?
이거 그만 가죠, 그만 가죠. 방벽 없어요, 저.
어, 다 밀었는데, 까비.
루시우 부조화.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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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지금은 자리야 부조화예요?
화물 뒤로 와요, 화물.
풀렸어요?
화강 두세 명?
네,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예요, 그대로.
근데 안 하자.
장전.
상대 라인 방벽도 별로 없는데.
아, 봤는데.
여긴가?
위에 루시우 있어요.
네.
조심해요.
아, 주방 받았네.
와.
저 죽네요.
아, 이거 못 살려?
오이? 안 죽네.
피트 조금만 있으면 차는데.
아, 나.
점수 0대 3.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힘내, 우린 할 수 있어.
공격 시작까지 30초.
좋았어.
왜지?
제가 갈게요.
좋아요.
힐 밴 빠짐.
자리야 부좋아.
주방 들어가자마자 트리플
이거 루시우 필인데?
자리야 부좋아요.
우리 피 관리해야 될 듯. 당장 총알 한 발도 없어요?
네.
주방 가능?
나이스. 너무
건들지
라인
잘 지었는데?
마봐요.
채우고, 라인 채우고. 가자.
자 부좋아.
아, 죄송합니다.
밀어줄게, 밀어줄게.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아야!
이속, 이속, 이속.
당장.
자 부좋아.
뒤에 아타.
아야, 뒤에 야타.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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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야.
오, 살짝
죽었네?
아이고, 내가 힐 줄걸. 미안.
그 야타 데리고 와야 돼요. 이거 꼬인다, 야타.
괜찮아요.
거점을 누가 먹어줘야 돼, 다 같이 그러면.
먹고 있잖아. 이거 먹고 나서, 먹고 나서.
좋아요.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주방 가능해요?
이 검사야.
야야야. 자탄 있어요?
야타
우리 다 왔어?
뻥 있어요?
먼저 쓰세요. 먼저 쓰세요.
장전이에 총알 없어.
아, 저도 나 죽어요.
초월 없어요?
망치 조심.
나이스.
날 좋아.
디발리 가능해요?
힐 하고 있어요. 우리 라인 힐 줄게요.
초월 있어요?
우리 뒤에 루시우 있다?
루시안 밀어냈는데 다 잡으세요.
루시우 밀어놨어, 이쪽으로. 아, 이게 안 죽어.
야, 다
와,
나이스, 야타 없는데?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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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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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이거 야타 도는 거 조심.
야타, 야타, 아, 잘랐구나. 야타 잘랐네.
아,
뒤에 아나.
뒤에, 뒤에 하나, 뒤에 하나.
잘랐어요. 뒤에 하나네요, 이제. 나이스.
우리 아나 앞으로 당기는 중? 아직 앞에 안 보여요.
나이스. 이거 메카 탔어요, 쟤네.
상대 2층 올라가요.
내가 2층 가야 되겠다.
라인도 좋아해요?
어, 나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우리 잘해켜.
우리 아나 피할게요.
라인 원, 라인 원.
잠시만요. 아이고.
아, 우리 아나 다리 반.
너무 가까웠나? 뭐 초월 못 켜요?
뽕콜하세요.
야타 가는 중.
당장.
화물 밀었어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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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우리 야타 없다.
저 열심히 가는 중.
나 방벽
화물 못 밀어요? 아이씨.
또 왔어, 야타? 아닌데, 여기는.
네, 왔어요.
계속 계속. 다 잡을 수 있겠는데?
다필, 다필. 대박 힐.
우리 아나 가는 중. 앞에 안 보여요.
와우.
화강 하나 맞았어요.
주방 가능하나?
네.
주방 준 거예요, 준 거예요.
화물 이제 반.
아, 누웠다. 우리 아나 죽었어요.
안 돼.
비트까지 뺐는데?
뭐 빼야 할 듯?
응, 안 주셔도 돼.
이속이요.
계속 빼요.
계속 계속.
빨리. 나이스.
상대 비트 빠져서 날릴게요. 일단.
나 그냥 날려도 돼.
네.
한번 날릴게요.
당장.
디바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플랫 라인
아이고.
와, 망치가 또 있어?
부좋아해요? 와. 아유.
나,
자탄에 호응했었나 보다.
상대 자자와예요.
아, 그럼 비트 빨리 좀 채워야 되겠다.
상대 자탄 있어요?
망치 4퍼예요, 상대. 루시우 부좋아? 디바 부좋아?
그냥 뽕 줄래?
계속 계속.
루시우 부좋아?
아! 나이스 주방.
쩔죠, 쩔죠.
키밀시기에.
이겼나, 이겼나요.
그래, 잡자.
화물의 거점. 나이스.
밀었어, 밀었어.
나이스.
나이스.
축제를 만끽하시오. 점수 3대 3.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검은 퀴라지 전차에서 지금 즉시 경비실에 연락.
밖에 나가면 조심해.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공격 시작까지 30초.
다 발랐겠어.
5, 4, 3, 2, 1. 공격을 시작.
파이팅. 지하 바로 달려.
가장 큰 적은 내면의 적이야.
가보자.
그래, 하나 상자.
네, 자리야 부좋아요.
와, 자날 한 칸이 두 개 안 하네.
자리야
아, 잘 앞에, 잘 앞에.
주방 가능, 주방 가능.
아이고, 오른쪽에
어, 우리 안 죽었는데?
오른쪽 야타.
야타, 우리 하나 없어요?
어, 라인 없다.
라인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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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커.
킹만해.
디바님 도와드렸어요?
아타 필. 감사해요. 잘 앞에, 잘 앞에, 잘 앞에.
잘해, 잘해, 설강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부좋아. 나이스. 어휴, 저희 디바다.
디바, 디바.
죽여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